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드디어 메이플스토리 20주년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테스트업에 들어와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메이플 위시 오브라고 해서 이 모든 보상, 보여지는 모든 보상을 다 받아갈 수 있는데요. 하루에 한 번씩 코인을 다 모으면은 도장을 하나 찍으면서 하나씩 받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메이플 1 리프 코인 600개를 총 14번을 줍니다. 그래서 8,400개를 받을 수 있고요. 마지막에 상자를 주는데 거기서 코인 1,000개를 줘서 총 9,400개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치 3배 30분 쿠폰 6개를 주는데 그걸 총 7번을 줘서 경험치 3배 30분 쿠폰을 42개, 그리고 준비된 정령의 펜던트 61을 하나 받을 수 있고요. 익스트림 성장의 비약 15개를 총 7번을 줘서 105개를 받아갑니다. 그리고 스페셜 명예의 훈장 20개, 선택 심볼 교환권 1개인데 거기선 아케인 심볼 교환권 500개나 선택 authentic 심볼 교환권 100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의 비약 선택권을 1개를 주는데요. 그리고 코어 gemstone 50개를 주고 카르마 영원한 환생의 불꽃 50개, 그리고 극한 성장의 비약 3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자에서 주는 극성비까지 총 3개를 받을 수 있고요. 레드 큐브 20개, 카르마 검은 환생의 불꽃 50개, 경험의 코어 gemstone 10개, 블랙 큐브 20개, 화이트 additional 큐브 교환권 20개, 또 리부트에서는 카르마 명장의 큐브 20개로 받을 수 있고요. 화이큐는 아직 테스트업에 정확히 나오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화이큐는 블랙 큐브랑 비슷한 효과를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Additional의 블랙 큐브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이플 위시 오브 선물 상자 한 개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아까 말한 그 상자인데요. 이 상자에서는 메이플 리프 교환권 1000개, 메이플 의상 세트 하는 개, 그리고 극한 성장의 비약 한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극한의 성장의 비약을 총 3개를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테라버닝 부스터를 그냥 한 번 받을 수 있습니다. 테라버닝 쓸 때 주는 뭐 이벤트템을 다 받을 수 있는 테라버닝 부스터 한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당히 좀 많은 템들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이전보다 주는 게 확실히 늘어나긴 늘어난 것 같아요. 양도 늘어났고 뭐 패스는 없고요. 근데 한번 놓치면 메이플 포인트 3000으로 도장으로 채울 수 있고요. 그 외에 또 메이플 어드벤처라고 해서 EXP 포인트를 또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까지 하면은 극성비가 3개를 넘어서 한 5개, 뭐 6개 정도 분량으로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을 모으면은 마약 버프도 이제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메이플 위시 오브라고 해서 코인을 모은 다음에 마약 버프도 할 수 있고요. 이벤트 기간 내에. 또 메이플 메모리아라고 해서 역대 주년 이벤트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사냥을 하다 보면 상자가 나오는데 그걸 까면은 이렇게 랜덤으로 여기에 전시가 됩니다. 이 메모리아에 전시가 되거든요. 그 몬스터 컬렉션처럼. 그래서 이 컬렉션들을 다 모으면 이렇게 우주 해적 선택권 이런 아이템들도 받아갈 수 있습니다. 1에서 3주년을 다 모으면 메이플 우산 교환권, 뭐 4에서 6주년을 다 모으면 스노우보드 선택권, 7주년을 다 하면 아이스바 선택권, 8주년을 다 하면 운동회 우승팀 세트 교환권, 8주년을 다 하면 메이플 메모리아 라이딩 선택권, 9주년을 다 모으면 로얄 어드벤처 슈트 선택권, 10주년을 다 하면 여우의 보은 세트 교환권, 10주년 블랙을 다 하면 사이클롭스 아이 선택권, 블랙2를 다 하면 빛의 기사일 미아일 세트 교환권, 11주년을 다 하면 메이플 메모리아 모자 선택권, 12주년 첫 번째를 다 하면 노바의 수호자 카이저 세트 교환권, 12주년을 다 하면 우주의 적 선택권, 이렇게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컬렉션을 다 모은 다음에 이 템을 갖고 싶으면 컬렉션이 모아진 걸 눌러서 50코인을 쓰면 또 이 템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템들도 얻어갈 수 있고, 또 이 컬렉션을 다 모으면 다른 캐시템도 받아갈 수 있는 이런 이벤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갈 수 있는 것들이 잘 참여만 하면 굉장히 많습니다. 좀 더 자세히는 제가 영상을 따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대충 이렇게 받아갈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구나 정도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인샵 이벤트 물품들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애잠 5개, 스에잠 5개, 황망 20개, 이노센트 20개, 금빛 각인 20개, special additional 각인의 인장 100% 20개, 수의 큐브 100개, 펫장비 공격력 스크롤 10개, 마력 100% 10개, 카르마 양환불 100개, 카르마 영환불 100개, 카르마 검환불 100개, 순백 100% 10개, 카르마 장인의 큐브 50개, 카르마 명장의 큐브 30개, 이벤트링 전용의 명장의 큐브 200개, 그리고 월드 내 공유가 아니라서 캐릭마다 200개씩 살 수 있습니다. 부캐도 다 쓸 수 있고요. 이벤트링 전용 레전더리 잠재 능력 부여주문서 100% 1개, 이벤트링 3종 선택권 3개, 카르마 유잠 2개, 카르마 스타포스 17성 1개, 반지 강화 주문서들이 있고요. 성장에도 경험치 2배 쿠폰, 의문의 모먼, 그리고 몬라잼 7개, 파워 엘릭서, 텔레포트, 성장의 미약 2개, 슬롯 4개, 피초기화 주문서, SP 초기화 주문서, 무한의 피로회복제, 캐릭터 슬롯 증가 쿠폰. 이 부분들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레시피, 제작 물품, 주문서, 소울 40칸 가방, 코어 gemstone을 50개씩, 50개 살 수 있고, 경코gem을 10개를 살 수 있고요. 스페셜 명예훈장 20개, 카오스 서큘레이터 5개, 블랙 서큘레이터 3개, 레전더리 서큘레이터 1개, 그리고 심볼을 100개씩 또 살 수 있습니다. 각각 100개씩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어센틱 세르니움 심볼도 75개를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르크스가 추가돼서 50개를 또 따로 살 수 있고요. 네, 오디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보스 코인도 이 특제 떡꼬치 교환권을 통하여서 능력치나 경험치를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또 살 수 있고요. 화이트 additional cube를 또 살 수 있습니다. 30개. 그리고 카르마 놀궁원 100%를 50개를 살 수 있습니다. 카르마 놀궁원이 100%입니다. 이건 보스를 잡으면 나오는 그 코인이에요. 그리고 아크 이노센트 100% 10개, 카르마 강한불 100개, 카르마 영한불 100개, 카르마 검한불 200개, 카르마 푸펫공 16개, 카르마 푸펫마 16개, 그리고 스페셜 명예훈장, 카오스 서큘레이터, 블랙 서큘레이터 20개, 그리고 이 보스 코인샵에서도 authentic symbol을 살 수 있습니다. 150개나 있고요. 또 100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프악공 16개, 카프악마 16개. 그래서 보스도 많이 잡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메소샵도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펫 능력치 이전 주문서가 있고, 또 무르무르나 스피닝 나인테일 교환권, 플래피 멜빵 교환권 등등 여러가지 또 메소로 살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옆으로 가다 보면 여기 메이플 캔디샵이 있거든요. 이건 또 미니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해서 모을 수 있는 코인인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옛날 의상 세트 같은 것을 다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주년 전용 의자 선택, 라이딩 선택권, 안드로이드 데미지 스킨도 있고요. 축출권 의자 40칸 가방, 데미지 스킨 저장 1칸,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 것들 이벤트템을 다 살 수 있고, 또 20주년 전용도 살 수 있고요. 또 메이플 전용 뭐 의자나 회전목마 이런 것들도 전용 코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메이플 데미지 스킨, 뭐 풍선 데미지 스킨, 아밀리로이드 교환권 이런 것들은 코디 전용 미니게임을 통하여서 얻으셔가지고 코인을 얻으셔가지고 다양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역대급이라고 했는데 받을 수 있는 보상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진짜 꽤 많이 주거든요. 익성비만 해도 뭐 100개를 넘게 주고, 극성비도 3개에다가 EXP까지 하면 뭐 5개, 6개 정도 분량이 되고, 코인만 해도 9,400개를 그냥 주고, 뭐 이렇게 등등등 굉장히 좀 많이 잘 참여만 하면 많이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잘 참여만 하신다면은 뭐 여러가지 보상들을 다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들은 또 제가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